이건 부위를 모르잖아, 근데.
모른다 그래.
부위를 모르는데 소고기고 정말 너무 맛있게 생겨서
소야.
100g당 798원.
100g당 798엔, 7,980원으로 굉장히 비싼, 굉장히 진짜 굉장히 비싼 거죠.
아닌가? N.
저희가
100g당 790.
이 정도?
100g에 8,000원이야.
이제 170도에서 아, 여기 일단 이거 땄으니까
100g에 8,000원.
아,
이제 하고
그러면 일단 올려.
이거 야! 기름 너무 많은데?
아, 괜찮아요.
내 젓가락으로 덜어내고 하자.
이게 다 기름이야 어차피.
아, 근데 여기 다시
일단 내 덩이를 한 번에 올리고
너무 빡세면 기름이 다음 판부터
이렇게 늘어. 한 번에 그렇게.
개센 불이지 지금.
붙어. 근데 고기 안 보여 나.
센 불이 아니야.
제일 세게 해서 빠르게 한번 뒤집고 끝내요.
뒤집어
붙었다, 붙었어.
뒤집어 뒤집어.
오,
먹어야 돼.
뛰어, 뛰어, 뛰어.
안 되죠? 안 보여 근데.
이거 빼요, 빼 이제.
접시 접시 접시.
내가 할게. 아, 접시 오네가이시마스.
아, 가까이 가.
너무 바싹 익히면 맛이 없는데? 이게 딱이다. 이건 진짜. 오, 다 잘 익었다. 불구스름하게.
얘가 제일 레어. 취향별로.
가위바위보. 다시.
한입거리들. 이런 한입거리들.
자,
내 취향은 다 다를 것 같은데.
냄새.
너는 뭐 많이 먹는 거야?
난 이거 많이 익은 거.
웰던.
뭐 나는 웰던. 아니, 레어.
난 요거 아니면 요거.
나도.
가위바위보.
아, 가요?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형 먹고 싶은 거 먹어.
우리 의미가 없어.
우리 달라. 우리는 확실히 달라 형.
가위바위보. 내가 맨날 꼴찌야.
난 이거. <laughs>
난 요거.
나 근데 이거 먹고 싶었어.
여기 제일 컸어.
짠.
저는 웰던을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레어긴 레어인데 제일 큰 부위였습니다.
짠.
우와.
어? 아니 이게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없어져.
야.
진짜 맛있다.
이은결이 만들었네. 없어집니다.
연결이었어?
<laughs> 매직. 아유, 어.
<laughs> 아, 이렇게?
렌즈에 열 너무 강해.
이런 거?
뭐야? 여기서 하는 거야?
아, 이게 없으니까.
여기서
빨리 올리라고.
아, 사케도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플레이트. 저 백티 좀 갖다 줘.
이거는 왜 이렇게
이거.
아, 가위바위보.
아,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아, 그래 그래 그래.
똑같아.
난 이번엔 이거.
난 구운 거? 좀 작다. 나 이거. <laughs>
와.
핏물. 100g에 8,000원. 한 근에 5만원. <laughs>
그냥 보통 일본인들은 그러면 이렇게 혼자서 한 접시 사서 이제 집에서 퇴근하고 혼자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이제 타코 가는 건가?
이거 다 먹으면 타코지.
타코에 간장 있었을 텐데 없어?
근데 이제 와서 <laughs> 이제 와서 있으면 더.
찾지 마, 찾지 마, 찾지 마. 예감했지 지금, 예감했지.
<laughs>
예감했잖아. 확인하지 않아도 알아. 그래, 맞아. 맞아. 그거야.
아, 난 계란말이가 너무 아쉬워. 계란말이 너무 많이 뺏겼어. 맛이 진짜 맛있어 근데. <laughs>
원래 진짜 진짜 맛있는 계란 입에서 사르르 녹는 다음에.
아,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근데 나는 형, 나 아무거나 그냥 상관없어.
나도 그냥 어떻게 먹어도 솔직히 다 맛있어. 원래는 좀 차이가 있는데 고기가 너무 바싹 익어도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이거는
이번엔 겉에만 한번 익혀서 먹어볼까? 규가치처럼?
근데 이게 프라이팬이 아니라서 붙어.
아.
그래서 레어가 사실 힘들어.
맞아. 원래 사실상 지금 겉에는 있고 속에는 레어인 상태.
지금 방식. 원래 그래. 여기 좀.
후라이팬이 아니어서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안 익혀 먹은 걸 못 먹어봐서.
아, 그래? 그럼 마지막에 너가 해.
오히려 그러면 맛있어요.
너무 멀어 안 보여.
아, 근데 이게 안 익으면 안 떨어져서 고기가 찢어져.
초보자가 아, 맞네. 아니, 고기 왕인데 거기요.
어.
<laughs> 고기 박사.
고왕.
이거 진짜 완전히 말하는 대로 이거만.
자, 그럼 너 먹고 너는
<laughs>
내 거야?
좀 세게 해.
네, 이번에 좀.
이번에 좀 세게 한번 가보자. 똑같지 뭐. 아까랑 똑같이 했는데.
아, 다 똑같아.
아, 이게 훨씬 맛있는데?
<laughs> 야, 그래? 난 사실 이게 최고야.
이거는 좀 가위바위보가 절실한. 이거 어떻게?
찢었어?
아니 익히는 양을.
레어 레어 레어.
형 맘대로 해. 어떻게 해도 돼. 어떻게 해도 맛있어.
원래 이게 셰프맘이야, 셰프맘.
피뚝뚝.
됐지 이제.
됐어, 그만.
아, 조금만 더. 조금만 한 5초?
저는 형이 딱 구워준 딱 그게 제일 맛있어.
5 4 3 2
방금 거?
근데 원래 기름진 거는 많이 구워도 부드럽더라고.
1.
터지는 거 아니야? 맞아. 이거는 많이 구워도 부드러운 거 똑같아. 똑같이 부드러운데 오히려
형이 안 더 구워?
아니요, 저도 레어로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잘 담았는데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안 떨어지게.
이건 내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야, 렌즈도 이거 고기 먹여줘. 여기다가 이렇게.
가위바위보 해야 돼.
가위바위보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 크기가 다르다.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처음인데?
처음이야.
가위바위보.
내가 지금까지 빠를 내서 졌기 때문에, 모두가 찌를 낸다는 의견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 묵을 내봤지.
가위바위보.
오, 크다. 두 번째.
어?
오!
아, 이거 뭐야 이게.
된데.
<laughs> 다 구워놓고 이거 먹어.
구웠는데.
<laughs>
다르지?
응?
개맛있지?
이건 아예 진짜 입에서 먹네.
어디 갔어? 이제 고기 어디 갔어?
가위바위보 하자. 이번엔 진짜 이겨야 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많이 구우면 안 된다니까.
아니, 전에는 그게 고기 향이 맛있었으면 이거는 씹을 때 그냥 없어.
마지막 한 점.
가위바위보.
아니, 이거는 진짜 굽고.
지가 해서 해.
아, 그래. 가요.
지가 해서 하자.
아, 야, 이.
소리마생.
뭘 해도 돼.
내가 꺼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알아? 역시나.
근데 이걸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이 해산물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씩 후쿠시마 쪽에 있어가지고.
역시나. 이 다음.
아니.
<laughs> 아, 이거 모형새우 아니야? 어? 이거 살토리 아니었어?